7장의 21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커패시터를 포함하고 있는 RC 회로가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커패시터가 있는 회로를 풀어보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을 몇 가지 정리해보면, 먼저 커패시터의 어떤 전압과 전류의 관계식이 있죠. 커패시터에 흐르는 전류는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의 미분텀과 커패시터의 곱으로 표현이 되고, 두 번째로 직류 전원이 가해진 상태로 오랜 시간이 지나면, 즉 dVdt가 제로가 되면 전류가 0이 돼서 커패시터는 마치 전류가 0인 회로, 즉 open circuit처럼 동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직류 정상 상태에서 커패시터는 open circuit으로 동작한다. 이걸 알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커패시터가 있는 회로에서는 우리가 커패시터의 전압을 기준으로 해석한다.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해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회로에서 t가 0보다 작을 때의 회로는 다음과 같이 노란색으로 표기한 회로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이때 커패시터 양단의 전압을 구하는 게 A번이죠. 초기 전압 강하를 구하는 문제니까요. 그럼 A번에서 그러면 노란색인 상태로 긴 시간이 흐르면은 이 회로는 아마 직류 정상 상태일 것입니다. 그러면은 커패시터가 open circuit으로 동작하게 되고, open circuit으로 동작한다는 얘기는 회로를 다시 그려보면 10mA가 여기 있고 여기에 20kΩ 그리고 여기에 10kΩ이 있고 있는데 여기 커패시터가 open circuit이 되죠. 이때 여기 값이 V, 문제에서는 V로 주어져 있죠. V 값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커패시터 양단이 open circuit이 되면은 결국 이 V라고 하는 값은 20kΩ에 흐르는 전류가 될 거고, 전류와 20kΩ의 곱이 될 거고, 따라서 10mA가 흐르니까 20kΩ 곱하기 10mA 해서 200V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V0의 마이너스가 200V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고, 이 값은 커패시터의 전압은 점프할 수가 없으니까 이 값이랑 같고, 따라서 V0를 우리가 200V로 둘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초기 전압을 구했고, 그럼 B번에서 커패시터에 저장된 초기 에너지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커패시터에 저장된 에너지는 t가 0일 때 값을 구하는 건데 2분의 1 C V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여기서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term이 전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커패시터의 값 400 nanofarad 곱하기 전압이 t가 0일 때 값이 방금 전에 구했던 200V죠. 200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이 값이 0.008이 되고, 얘는 단위가 줄이었으니까 8mm 줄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 C번입니다. 이 회로에서 시상수를 구하라 이렇게 되는데, 지금 t가 0에서 스위치가 오른쪽으로 옮겨가게 되면은 이 회로가 다시 보면은 이런 회로가 되겠죠. 그럼 RL 회로에서도 설명했듯이 시상수라고 하는 것은 커패시터 양단에서 보이는 어떤 등가 저항값을 알아야 되죠. 이 값을 구해보면은 결국에 10kΩ이 직렬이고 50kΩ과 75kΩ이 지금 병렬로 연결된 거죠. 그래서 단위의 킬로를 이제 생략해서 써보면 10 플러스 50, 75가 될 거고, 그래서 계산하면은 125분의 50 곱하기 75가 돼서 20으로 나누면은 3이고 5, 10이어서 총 40kΩ이 됩니다. 그러면 이 회로에서 시상수라고 하는 것은 RC 회로에서의 시상수는 RC죠. 또는 시정수. 그러면은 R 값이 지금 방금 구했던 40kΩ이고 C 값이 400 nanofarad죠. 단위를 주의해서 두 개를 정리해 보면은 16,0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제곱이 나와서 정리하면 이 값이 16ms 이렇게 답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D번에서 캐패시터의 전압 VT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RC 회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 전압 200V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타우분의 t인데 이때 시정수는 우리가 앞에서 구했죠. 16ms니까 이것을 정리하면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분의 1 t고 정리해서 써주면 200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62.5t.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이 값은 t가 0 이상일 때 성립하는 값입니다. 자, 7장의 26번 문제입니다. 7장의 26번 문제에서는 스위치가 두 개가 있고 t가 0일 때 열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동작한다고 되어 있죠. 이 문제에서 이제 각각 A번과 B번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뭐 12kΩ 저항에서 소비된 에너지를 구하는 것과 초기 저장된 에너지가 얼마 75% 소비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문제인데, 이것을 직접 풀기보다는 먼저 이 회로에서 커패시터를 기준으로 먼저 풀어줘야 됩니다. 그 중에서 커패시터의 전압을 기준으로 먼저 풀어줘야 되죠. 그래야지 다른 소자들의 어떤 회로 변수들, 즉 전압, 전류, 그 다음에 파워, 에너지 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죠. 따라서 먼저 이 회로를 먼저 해석해 보겠습니다. T가 0보다 작을 때 값을 먼저 보면, t가 0보다 작을 때는 회로가 모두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스위치가 닫혀 있는 상태가 되고, 그럼 이 회로 전체를 내가 봤을 때 이때 커패시터의 전압을 기준으로 내가 풀어야 되니까 여기에 전압을 내가 VC의 플러스 마이너스로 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좀 전에 회로는 t가 0보다 작을 때이고, 우리가 여기서 하고 싶은 것은 VC의 초기 값을 찾고 싶은 거죠. t가 0보다 작을 때 회로를 해석해서. 그럼 VC의 초기 값을 찾으려면 t가 0보다 작을 때, 이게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닫혀 있었다고 하면, 충분한 시간 동안 닫혀 있었다고 하면 커패시터는 open circuit으로 동작을 할 거고, 즉 이 부분이 open circuit으로 동작을 할 거고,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보면은 12V 전원에서부터 와서 결국에 여기 병렬 회로에 걸리는 전압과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즉 VC의 전압이. 따라서 VC의 전압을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방향 주위에서 마이너스 120V가 4.2kΩ 플러스 12, 108이라고 하는 전체 등가 저항 중에서 12랑 108이 병렬로 연결된 회로에 걸리는 전압과 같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이것을 풀어보면은 120 곱하기 10.8이 나오고 4.2 더하기 10.8 해서 총 마이너스 86.4V입니다. 여기 전압의 방향이 반대인 걸 고려해서 우리는 문제를 여기 위에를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마이너스 120V로 걸린 것으로 해석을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커패시터에 걸리는 어떤 초기 전압을 우리가 찾았고, t가 0보다 큰 회로를 컸을 때 회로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회로도의 모양이 바뀔 텐데, T가 0보다 크게 되면은 스위치가 모두 열리게 되고, 스위치가 모두 열리게 되면은 회로 자체가 R과 C만 남게 되죠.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가 타우를 구해보면 R과 C가 심플하게 하나씩 있기 때문에 12kΩ과 3분의 10 마이크로페럿을 곱한 것이 C정수가 될 것이고, 이것을 계산하면은 0.04 sec, 즉 25분의 1 sec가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VCT를 먼저 구해보면 초기 값이 마이너스 86.4고 타우가 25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5t 볼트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t가 0 이상에서 성립하는 식이죠. 그럼 먼저 A번 풀어보겠습니다. 스위치가 개방된 후에 12ms에서 12kΩ 저항이 소비된 에너지가 얼만큼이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12kΩ에서 소비되는 에너지를 12P12k라고 쓰면은 이거는 R분의 V를 써가지고 VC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 회로를 보면은 R분의 V를 쓰기가 좋죠. V제곱. 이것을 계산해 보면 앞에서 VC는 우리가 구했고 이것을 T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 보면은 0.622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50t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에너지를 내가 계산해 보면 에너지는 0부터 t까지 P의 방금 구했던 P의 적분 term인데, 그리고 물론 초기 에너지가 있겠지만 초기 에너지는 없죠. 저항이기 때문에. 근데 이때 t가 12ms로 12ms까지 소비된 저항 에너지를 구하는 거니까 계산해 보면은 0.622로 상수가 밖으로 나오고 적분해 보면은 마이너스 50분의 1 50t 그리고 0부터 12ms 계산하면 0.622 곱하기 마이너스 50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50 곱하기 12mm 마이너스 1. 단위 주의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5.61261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줄이고, 이거를 마이너스 세제곱을 없애서 정리하면은 5613 마이크로 줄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리고 B번에서 초기에 저장된 에너지의 75%를 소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 이렇게 물어봤었죠. 그리고 우리가 초기에 저장된 에너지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 초기 저장된 그 커패시터의 초기 저장된 에너지는 T가 0일 때고 2분의 1 CV 제곱이죠. C 값이 3분의 10의 마이크로페럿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V의 초기값, 즉 86.4V의 제곱을 계산해 보면 이 값이 0.0124 줄로 12.4 줄입니다. 그러면은 문제에서 여기에 75%를 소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 그럼 즉 이 에너지가 75%를 소비하면은 결국에 저항이 그만큼의 에너지를 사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12.4m줄에 0.75는 9.3mm 줄인데, 즉 커패시터가 이만큼을 소비했다는 얘기는, 즉 커패시터의 초기 저장된 에너지의 75%를 소비한 거죠. 이 얘기는 저항이, 즉 12kΩ 저항이 9.3m줄을 소비했다는 얘기죠. 따라서 우리가 앞에서 구한 W에 관한 식이 있죠. 이거를 T, 12ms가 아니라 T에 관해서 정리를 해주면 W를 0부터 T까지 0.622 exponential 마이너스 50 x dx로 정리하겠습니다. 이걸 정리하면 마이너스 0.0124 exponential 마이너스 50t 플러스 0.0124가 나오고, 결국에 이게 시간 t가 될 때까지 12kΩ이 소비하는 에너지인데, 이 값을 우리가 9.3m줄을 쓰고 싶다고 그랬죠. 그래서 따라서 여기에서 해를 구하면 됩니다. 해를 구해보면 exponential minus 50t equal 이 값이 0.25가 되고, 따라서 마이너스 50t는 ln 0.25, t는 마이너스 50분의 1 곱하기 ln 0.25인데 이 값이 0.0277로 나와서 단위는 sec고, 따라서 우리가 답을 할 때는 27.7ms다 이렇게 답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capacitor의 초기 에너지가 12.4mJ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75%인 9.3mJ를 12kΩ 저항이 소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27.7ms가 걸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7장의 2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RC 회로에서 전압과 전류에 관한 식이 주어져 있고 각 문제에서 회로 변수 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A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저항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회로에서 capacitor에 초기에 저장된 에너지가 있다면은 여기에 어떤 V0 값이 주어져 있을 거고 이 전압값은 저항에도 똑같이 걸리겠죠. 그러면 이 초기 전압값 때문에 흐르게 되는 어떤 초기 전류가 있는데 이 둘의 관계를 이용해서 저항값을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항값은 I0분의 V0가 되고 주어진 전압과 전류식으로부터 I0는 t가 0일 때니까 9mA, 그리고 전압은 t가 0일 때니까 72V로 8kΩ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다음 B번에서 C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먼저 타우는 RC로 주어질 거고 RC 회로니까 이 값이 주어진 식으로부터 우리가 타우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500분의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500분의 지수term이 마이너스 500t니까 마이너스 타우분의 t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타우는 500분의 1입니다. 따라서 C값을 계산해 보면 500분의 1 곱하기 R분의 1인데 R이 앞에서 구했던 8000 정리하면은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으로 0.25 마이크로패럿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C번에서 타우를 millisec로 나타내라. 그럼 타우는 앞에서 이제 500분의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고, millisec로 나타내면은 2 millisec란 것을 계산할 수가 있고요. 다음 D번에서 커패시터에 저장된 초기 에너지를 구하는 문제인데, 커패시터에 저장된 에너지는 2분의 1 곱하기 C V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때 초기 에너지라고 하는 건 T가 0일 때 값을 구하는 거죠. 따라서 capacitor 값인 0.25 마이크로패럿의 초기 전압 값은 72V의 제곱. 각각 앞에서 우리가 커패시터 값과 전압의 초기 값을 우리가 구했었죠. 이것을 정리하면 6.48에 10의 마이너스 4제곱이 돼서 648 마이크로 줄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커패시터에 저장된 초기 에너지의 68%를 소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커패시터에 저장된 에너지는 계산할 수가 있죠. 2분의 1 C V 제곱으로 계산할 수가 있고, C 값이 0.25 마이크로패럿이고 T에 관해서 구해보면은 문제에서 주어진 V 값을 이용해서 써보면은 72 exponential 마이너스 500t의 제곱이 돼서 정리하면 648 exponential 마이너스 1000t 마이크로 줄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시간에 대한 어떤 커패시터의 에너지는 캐패시터에 남아있는 에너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고, 지금 문제에서는 캐패시터에 저장된 초기 에너지에서 68%를 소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결국에 커패시터에 있는 에너지가 초기 에너지의 32%가 되는 순간을 구하면 되겠죠. 커패시터에 저장된 에너지가 648 exponential 마이너스 1000t인데 시간에 대해서 초기 에너지보다 초기 에너지의 32%가 되는 수준까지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 이 식에서 이제 t를 구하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000t가 0.32가 되고 계산하면은 t가 마이너스 1000분의 1 ln 0.32가 돼서 1.14 ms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